스포 하나 하세요. 혼나는 건 당신의 책임.
그러니까 회사에 혼나는 건
어떤
회사 혼나는 건 너의 책임, only 너의 책임이고 이제 우리는 그냥 안 혼나.
안 혼나. 안 혼나.
이게 또 안 혼났잖아. 우리 사랑해 할 때 이거 막 다 하고 그랬는데 안 혼났잖아.
그리고 사랑해 BLT 보이 들어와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
그러지 마.
깜짝이야.
터질 것 같아.
터질 것 같아 너 때문에.
위험해.
자, 지금 위험해 지금.
그래도 좀 뭐 느낌상에 그렇다.
많이
많이 우리가 또 오늘도 했지만 뭐 라디오라든가 예능 더.
맞아, 근데 뭐 하죠 스포?
넘어갔어. 그냥. 그러니까 이게 잘못하면 멤버들한테 좀 혼날 수도 있어요.
네.
근데 괜찮아요. 제가 책임질게요. 멤버들한테 혼나는 건.
뭐 할까요?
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죠. 다 당신이 짊어지고 가야 할 어깨의 무게입니다.
진짜 큰 거 한번 하고 싶은데 그래도 이거는
아 그러면은 컴백할 때쯤에 기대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. 너무 유출을 하게 하면은 그것도 싫어.
0.1
0. 그러니까 2%가 부족하잖아. 2%만 채워주는 거지. 98% 남겨놓고. 타이틀곡에 스포를 해주세요. 수록곡들은 모르시니까. 아, 타이틀곡도 모르긴 하지만.
어떤 거죠?
준규 씨가 짊어지고 갈 어깨 무게입니다.
아니 이게
저희를 보고 자꾸 물어보시면 안 돼요. 저희는 몰라요. 그죠? 요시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라 생각해.
그러면은 그거 할까요?
뭐요?
그거.
그거. 그거.
에?
알겠습니다. 아! 그건 다 알아.
에?
그게 올라와 있던데? 우리가 그런 프로모션을 진행을 한다는 걸. 응, 그건 다 아셔.
아 그러면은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팬분들께서 모르시는 거를 네가 이제 책임을 질만한 걸 너가 이렇게 말해야지.
근데 이거 해야겠다.
모션도 돼요, 행동.
아 행동?
그 타이틀곡 제목에 맞는 행동 이런 것도 돼요. 그런 거는 힘들잖아.
그러면은 할게요.
네네네. 좀 비켜드려요?
아니요 그냥 앞으로 할게요.
네네.
그냥 그냥
사랑의 투. 널 사랑해. 널 부이행 따다다. 오.
아, 근데
그러니까 앞을 봐.
이제 여기까지.
그러니까 이거잖아.
아, 여기까지. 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이거 맞잖아.
여기까지. 다 하자, 다 하자, 다 하자. 여기까지.
야, 진짜 혼날 것 같아.
아, 진짜 안 돼.
아,
근데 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괜찮아요.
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어차피.
이거는 진짜 이것도
응. 나는 왜?
근데 또 잘 생각해보면 왜가 아닐 수도 있어.
왜가 아니죠. 이것도 다 뜻이 있는 건데.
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몫은 여러분들의 상상의 몫.
그러니까 나 혼나는 거 아니야?
이제 하시루라고 하시거든요.
네?
하시루라고 하시거든요. 뛰냐고 하셨는데
아,
이제 그만. 나 혼날 것 같아.
이제 그만.
나 혼나면은 안 돼.
그래서 저는 오늘 전화기를 꺼놓겠습니다. 숙소 들어가면은 <laughs> 휴대폰 꺼내.
얘는 넉살.
스포 더 해줘.
안 돼요.
아니요, 혼나요.
그러니까 예, 저희 마음이 아니에요.
이거예요.
네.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좀 자중할게요.
미안해, 미안해.
좀 자중할게요.
이제 안 할게.
네, 자중할게요.
이제 안 할게. 이제 안 할게.
미안해요. 셋 다 너무 귀여워서 구토할 것 같아. 과격하시네. 와이니!
워시.